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프로가 되셔야 된다. 애터미 사업가 프로가 되셔야 되는데, 그러면 프로는 뭐냐? 자기를 진정 사랑하는 거예요. 사용이 아니에요. 뭐라고요? 애용이에요, 애용. 여러분들이 이거를 사용하시면 안 돼. 그건 소비자예요, 소비자. 응? 이걸 어떻게 하라고요? 그럼 애용하는 방법을 알아야지. 이걸 그럼 어떻게 애용하게 되느냐? 어? 모든 여자를 다 사랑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꽂히는 여자한테 결혼하는 거잖아요. 프로포즈를 하고. 저도 54명의 여자를 사귀면서 54번째 여자를 낙점을 했어. 왜? 꽂혔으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23년을 살고 있는 거예요. 왜? 꽂혔으니까. 그 전에까지는 사용. 꽂혀서 20몇 년간을 애용. 근데 이렇게 꽂혀놓고도 결혼 3년에서 5년 지나고 나면 대부분 남자들이 다 와이프를 사용으로 바꾸더라고. 애용이 아니라. 그러면 애용인지 사용인지 어떻게 구분하느냐? 손을 와이프한테 오늘 돌아가서 해보세요. 둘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손을 한번 탁 잡아봐. 근데 찌릿찌릿 안 한다. 사용이에요. 근데 아직도 찌릿찌릿하고 가슴이 콩당콩당 뛴다. 눈을 딱 봤는데 촉촉히 젖어든다. 아직도 애용이에요. 저는 아직도 애용입니다. 저희 와이프 보면 촉촉히 젖어들어요. 예? 병원에 가야 돼요? <laughs> 그게 애용이 안 되는 거야. 그게 이게 왜 이게 무슨 치료를 해요 그래 이게 애터미 사업이 될 리가 없어. 그래서 그 분야에 진정으로 사랑해야 된다. 진정으로. 저도요. 솔직히 뭐 만진다고 진짜 제가 그럴까요? 뭘 알만한 분위기. 근데 의식적으로 그게 낫거든. 왜? 그 마음이 있는 게 훨씬 낫거든.
아, 멋있습니다.
어? 그래서 와이프는 나 아직도 찌릿찌릿해. 정말? 그럼 그렇지. 그러면 이게 얼마나 이뻐져. 야, 손도 대지 마라. 우리끼리 가족이다. 뭐야 그러면 재미없잖아.
이렇게 프로는 이렇게 프로다워야 돼. 그러니까 남편도 프로답게 남편이 돼야 돼. 프로 남편하고 살래요? 그냥 아마추어 남편하고 살래요? 그거야. 어? 뭔가 차별적인 전문성을 가져야 돼. 멘트 하나 날리더라도 연습을 하시니까 사랑을 받으려면. 에? 제가 진짜 그냥 2008년도에 엄청나게 부도 맞아가지고 아주 그냥 뒤질 뻔했거든. 근데 제가 살아남은 비결이 있잖아. 바로 이거야. 입으로. 입 서비스, 몸 서비스. <laughs> 전문성을 갖춰야 돼. 차별적인 생존 전략. 중요한 것은 시장의 변화에 내가 맞춰서 유연하게 대응해야 된다. 다윈이 그랬잖아요. 어떻게? 힘센 놈이 살아남은 게 아니고 큰 놈이 살아남은 게 아니고 변화에 적응한 종자만 지금 생존하고 있다고. 변화에 대응한. 마찬가지예요. 지금 끝없이 변합니다. 인공지능이다 뭐다 사회환경 계속 변해. 제가 작년서부터 얘기했죠? 구조조정 엄청날 거라고. 이제 시작입니다. 네? 근데 2018년에 경제위기, 금융위기가 쓰나미가 올 거라고 했는데 지금 보고서에는 땡겨졌습니다. 내년에 땡겨졌어요. 내년에 이 경제 쓰나미를 여러분들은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 그냥 쓸려갑니다. 그 변화를 읽지 못하고 한번 쓸려가서 쓰나미에 쓸려가서 완전 거지가 되고 났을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그 고통은 쉽지 않습니다. 내 가족이 그냥 집에 내앉아서 노숙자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전 2008년, 2009년에 거의 노숙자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그리고 그 터널을 통과하는데 7년이라는 암흑기를 통과했어요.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럼 힘든 과정은 왜 힘들었느냐? 돈이 없는 것도 힘든 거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희망이 없는 것이 가장 힘들었어요. 하루가 일어나도 뭔가 보이질 않아. 아무것도 안 보여. 그냥 버티는 거예요. 지옥이에요. 그냥 버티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애터미 9월 1일 날이 저한테 애터미가 하얗게 진짜 그 긴 터널에서 비치는 마지막에 그 희망의 불빛이 있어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느낄 때 애터미가 진정으로 여러분 것이 되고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앞만 보고 뛰는 거예요. 타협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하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싶은데 뭐 타협합니까? 통금이 중요해요? 네. 아니잖아요. 눈이 온다고 안 바래다줘요? 시간 늦었다고 핑계댑니까? 아니잖아요. 사랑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지속적 생존력을 갖춘 존재. 따라하겠습니다. 지속적 생존력. 그 지속적이라는 것은 내가 이미 몸에서 무의식적으로 습관화됐기 때문에 그냥 습관화됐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이 단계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고 노력하셔야 돼요. 네? 어설프게 스폰서 됐다고 막 하지 마시고 본인부터 잘하시면 돼요. 그냥. 그러면 다 밑에 있는 사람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너는 해. 너는 살 빼고 나는 괜찮아. 너는 물건 많이 돌리고 나는 괜찮아. 난 집게 해줄게. 집게. 너 판 거 집게 해줄게. 참 쉽죠? 지금 어떤 위치인지 몰라도 적어도 여러분들이 본부장 정도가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솔선수범해서 무조건 지금도 초심처럼 저처럼 항상 제가 소주를 먹을 때 뭘 먹는다고요? 처음처럼. 다른 건 절대 안 먹어. 왜? 이 처음처럼의 이 마음을 잃어버린 순간 바로 프로가 아니에요. 아마추어로 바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와 포로는 바로 점 하나 차이가 있죠. 이 점이 뭐냐? 바로 고정관념이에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제 얼굴 보세요. 점이 있어. 이게 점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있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저하고 비슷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또 한 사람 있어. 정동남이라고. 우리 둘은 나쁜 짓을 할래 할 수가 없어. 바로 잡혀가. 그렇잖아. CCTV 뭐 하나, 야, 점 찍힌 놈 두 사람만 딱 불러서 수사 끝나. 절대 나쁜 짓 못해. 그래서 점 하나가 그렇게 차이 나더라는 거야. 뭐냐? 그 점 하나의 차는 남을 위해서 일하느냐, 나를 위해서 하느냐. 여태까지 어처구니 없는 삶은 남을 위해서 사는 거야. 백날 살아봤자 포로야. 네? 돈 벌기 위해서 그래 월급 몇 푼 받으니까 노예가 돼서 출근하고 퇴근하고 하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퇴근하면서 야, 어휴 오늘 그 김 부장 그 새끼 말이야. 으이씨, 야 치맥 먹자. 한 잔 먹는 거야. 그게 습관화돼 있는 거야. 네? 전문성이 없어. 그냥 주어진 일만 조금 하면 돼. 아무것도 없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잘려도 왜 잘리겠어요? 그 회사에서. 대체 가능하니까. 따라하겠습니다. 대체 가능하니까. 아무 특별한 게 없어. 아무나 시켜도 되거든.
여러분이 핵심이 돼야 돼. 사회에서도, 애터미 하는 것도 있지만 사회에서도 여러분 밤에 부업하시는 분들은 거기서도 핵심이 되셔야 돼. 그래야 터치하지 않아. 오픈해도 내가 당당하잖아. 나 오중에 나온다. 니네끼리 있어. 난 못 잘라. 왜? 나를 자르는 순간 그 회사가 없어지거든. 그 정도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적당히 돼서 그래. 죽을 만큼 해봤습니까? 몰입해봤습니까? 정말 안진아서나 당신 생각하듯이 안진아서나 애터미만 꿈꿔봤냐고요. 여러분들 스폰서가 보고 싶어서 밤에 스폰서가 막 튀어나오냐고요. 저는 변희성 국장을 꿈을 두 번이나 꿨어. 내가 태어나서 마누라 꿈을 한 번도 꾼 적이 없어. 아니 얼마 전에 꿨구나, 한 번. 이 마누라가 이게 바람을 피려고 막 밤에서 돌아다니네. 그래서 그걸 쫓아다니라고? 여러분들 그 정도는 돼야 돼요. 왜? 여러분들 스폰서가 여러분의 꿈을 이뤄줄 수 있는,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잖아요. 어머니가 도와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 남편이 도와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스폰서가 나를 도와줄 수 있어요, 성공하면. 그러면 미치다 보면 꿈에서 나타나. 난 진짜 징그러웠어. 나 갑자기 변희성 머리 컸거든. 또 이마가 이렇게 빛이 나요. 이렇게 딱 받으면 번쩍번쩍. 어? 광채가 나. 그래가지고 와, 스폰서님 왜 이렇게 피부가 좋으세요? 꿈에서 그러고 있는 거야. 뭘 바르셨어요? <laughs> 막 거기서도 애터미 하고 있는 거야. 그 정도로 미쳐봤냐 이게야. 계속은 아니더라도 초창기 3개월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어떻게? 초창기 3개월은. 바로 초창기 100일 동안 집중 그렇게 하게 되면 몸이 인식을 그렇게 해버려. 아, 우리 주인님이 이게 제일 중요한 거구나 라고 이걸 콱 박아놔서 다른 게 아무리 들어오려고 해도 들어오지 않는 거야. 근데 이거 허점을 해놓으니까 쑤시면 통신 다단계가 잘 된다. 그 통신 바로 이거야. 이게 돈 돼. 이러고 하고 줄였어. 아, 얼굴 확 펴지네. 막 하고 와서 하고. 어? 그게 아니란 말이야. 중심을 잡으셔야 돼. 응? 영향을 받는 쪽이 아니라 영향을 주는 사람 바뀌는 거야. 응? 문제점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어떻게? 해결책을 보는 거야. 애터미에서 문제점이 없냐? 좀 냉정하게 얘기해요. 딱 하나 있다. 뭐냐? 네 가지 묶음 파는 거. 불편함은 그것밖에 없어. 그런데 그것도 이제 시대적으로 조금씩 다 지나가고 있잖아요. 문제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래서 이 수분크림은 이거 좀 프로모션 안 돼. 내가 못 사고 있어, 지금 2주 동안. 지금 주문은 한참 받아놨는데. 제발 좀 수분크림 좀 클릭 좀 하지 마세요.
사지 좀 마세요, 제발. 우리는 이러고 있잖아. 이게 정상입니까? 다른 데는 어떻게든 사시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사지 말래. 그래도 사. 왜요? 이미 무의식에 여러분들이 그게 꽂혀 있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게. 자, 그러면 오전에도 했는데 오후에 안 하면 또 재미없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할 때 그 고정관념을 빼는 것들을 갖다가 우화를 하나 만들었어요. 학교에 다니면 2.5가 있어요. 이게. 예? 반토막. 이 5를 만나면 맨날 기가 죽어. 어? 성적도 꼴찌고 키도 반토막이고. 이 큰 놈이 오늘 항상 2.5를 보면 야, 이 자식아, 마 똑바로 너 눈 깔아 임마. 어? 맨날 이 야단을 맞았어. 그런데 이제 애터미를 하고 이제 이런 성공스쿨 해가지고 프로가 돼야 된다. 무의식적 유능자 막 공부해가지고 얘가 고정관념을 확 빼버렸어, 점을. 그래가지고 야, 이 자식아, 임마 내가 이제 25이 돼서 5배 크니까 넌 똑바로 해, 임마. 이렇게 되는 것이 나를 찾는 거예요. 고정관념. 애터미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 다단계라고 하는 어떤 그런 고정관념들 있잖아요. 예? 또 사회의 어떤 여러 가지, 나는 학력이 나빠서, 나는 뭐 여자라서, 난 나이가 많아서, 나는 배운 게 없어서, 나는 뭐 잘생기지 못해서, 난 이쁘지 못해서, 나는 건강하지 못해서, 난 말을 못해서, 난 너무 젊어서, 난 사람이 없어서. 그게 자랑입니까? 내 주위에 사람이 없대. 전달할 사람이 하나도 없대. 그래서 아니 어떤 사람을 말하십니까? 혹시 자식 없으세요? 있는데요. 형제는요? 형제도 있죠. 근데 왜요? 사람이 없다니요? 이게 많은 사람이 필요한 건 뭐한데 애터미는 핑계댈 거리를 아예 회장님이 없애버렸어. 두 명만 딱 하면 되게 돼 있거든. 근데 스폰서 또 잘 만나면 한 줄은 또 끝나 있어. 핑계댈 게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다른 다단계는 물론 요새 다 새로 생긴 다단계들은 다 두 줄로 바뀌었어요. 왜? 과거에는 뉴스킨이나 허벌라이프 다 6줄, 9줄, 12줄 막 이 정도 돼야 성공자가 됐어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되거든. 하도 이제 뒤니까 둘 하기도 어려운 거야. 왜? 하도 다단계 당한 게 많으니까 그게 넘어가는 것이 만만치 않다. 사실 상식적으로 보면 싸고 좋은 거 파는데 이게 걸림돌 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비정상 아닙니까?
근데 그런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사업에 근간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다 제정신이면 벌써 일주일이면 끝나요. 안 그러겠어요? 어? 일주일이면 끝나지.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다 친척들 한 10명씩만 가입해봐, 바로. 그럼 현재 250만 명인데 곱하기 7명씩 가입해봐. 두 집에 하나밖에 안 되니까 끝나잖아. 그런데 어떻게? 느는 속도가 조금 많을 뿐 계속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떻게 암웨이 탈퇴하시는 분들이, 저도 빨간 거 그냥 놔둬요, 저는. 냉정하게. 너하고는 인연이 없는가 보다. 고생 좀 씩씩하게 한번 해라. 놔둬버려요. 나중에 때가 되면 오겠지. 진짜. 다른 사 가서 하든 말든. 응? 그 정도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갖고 계셔야 돼요. 자신감 잃으면 안 돼요. 그게 프로입니다. 그게. 현재 2.5라면 점을 빼세요. 네? 점을 빼세요. 그래서 점을 빼면 프로가 되는 거예요. 그럼 프로는 뭐냐? 제품 전문가와 마케팅 전문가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돼. 그러면 다른 다단계 같은 경우는 마케팅 전문가만 성공을 해요. 왜? 사업 구조 자체가 일반 유통보다 비싸기 때문에 일반 유통보다 비싼 어떤 특별한 이유와 사유를 잘 설명할 수 있는 그 재주 있는 사람만 성공하게 돼 있어요. 근데 애터미는 제품 전문가만 되시면 끝나요. 그럼 제품 전문가도 이게 별 필요 없어. 원소 안 따져도 돼. 왜? 너무 싸고 좋으니까 그거 설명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세 마디만 할 수 있으면 성공할 수 있게끔 회장님이 만들어놨어. 첫 번째, 써봐. 따라하겠습니다. 써봐. 와봐. 괜찮으면 해봐. 자, 써봐는 뭐냐? 싸고 좋다라는 것의 물건을 얘기해서 싸고 좋으니까 써봐. 그죠? 썼어. 그럼 괜찮아. 그럼 어떻게? 와봐. 요거로 돈도 벌거든. 그래? 와봐. 와서 들었더니 괜찮아. 그럼 어떻게? 해봐. 끝이야. 따라하겠습니다. 와봐. 아니, 써봐. 와봐. 해봐. 딱 두 마디, 외마디. 그것도 세 마디가 아니야. 딱 두 마디씩 세 마디. 왜? 네 마디 정도 넘어가면 이게 IQ가 좀 떨어지신 분이 이게 안 되거든. 용량이 초과돼서. 그러니까 어떻게? 회장님이 딱 두 줄. 요 세 줄만 하더라도요, 성공할 사람이 여기 90%가 다 아웃이에요. 그 정도로 차이가 있어요. 두 줄과 세 줄은. 여기에 제가 냉정히 얘기할게. 세 줄이었으면 저 안 했어요.
안 했다고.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나는 하는데 내 파트너가 못할 거기 때문에 안 했어요. 세 줄이었어도. 제가 암웨이 다이아몬드가 되고서도 내가 그만 코드를 지운 이유가 있어. 내가 결단하기 위해서. 미련을 버리기 위해서. 돈이 계속 나온다니까. 그래도 지었어. 왜? 내가 그만둬야 다른 사람들 정신 차리고 그만두지. 세월이 간다 해서 늘질 않아요. 8년을 하는 동안 두 줄밖에 못했던 사람은 8년이 아니라 10년이 지나도 두 줄이야. 평생을 해도 두 줄이니까? 두 줄과 세 줄이 그만큼 차이가 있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예? 만약에 여기가 세 줄이었으면 안 했단 말이에요. 응? 그만큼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제품이고 하더라도 사람을 동지를 만들어서 이걸 납득시키고 설득시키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왜 두 줄은 되느냐? 정확하게 얘기하면 두 줄이 아니에요. 우리는 1.5줄이에요. 애터미는 1.5 마케팅이야. 그렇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세월이 가다 보면 한 명은 그냥 어쩌다 생겨. 내 의도하고 아무 관계없이 버티다 보면 그냥 와. 그걸 믿으세요. 농담이 아니라 그게 맞아요. 마케팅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따 조금 더 설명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마케팅 전문가가 솔직히 아닌데더라도 시스템이 대신하게끔 돼 있어요. 석세스라든지 그 다음에 one day라든지 이게 회사에서 다 굴려주기 때문에 또 이 센터를 갖다가 또 회사가 다 그 센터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어떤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 그냥 앉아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앉아만. 예? 그러니까 마케팅 전문가가 꼭 아니어도 돼. 그러나 조금은 배워야 돼. 예? 5분 마케팅 정도는 해야 돼. 1시간짜리, 1시간 반짜리 사업 설명하는 거는 노재용 사장이나 또 훈련돼 있는 노종부 부장 이런 저 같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근데 5분 정도는 애터미에 대해서 얘기 정도는 할 수는 돼야 되잖아. 그걸 우리는 프로라고 보는 거야. 애터미 프로. 참 쉽잖아. 타율을 3할 때로도 아니라 어떻게? 그냥 1할만 치는 거야. 1할. 1할만 쳐도 애터미 성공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궁극적으로 하나 남은 건 딱 어디? 제품을 애용하는 것. 끝. 근데 애용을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냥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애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애용이 돼야 소비자 그룹이 주변에 저절로 그냥 생겨요. 네. 왜 그러냐? 저희 와이프를 요새 보면